홍명보호 날벼락, 중원 핵심 박용우, 킥오프 십팔 분 만에 악! 쓰러졌다. 대표팀의 중원 핵심 박용우 선수가 경기 도중 쓰러졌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UAE 프로리그 오 라운드 경기 알아인과 샤바브 알아흘리의 맞대결. 전반 십팔 분 상대 돌파를 막던 박용우 선수는 왼쪽 무릎이 꺾이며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일어나지 못한 박용우는 결국 들것에 실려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경기는 알아인의 일 대 영 승리로 끝났지만 팀과 대표팀 모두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스포츠 물리치료 전문가에 따르면 십자인대 손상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만약 십자인대 파열이라면 수술과 최소 여섯 개월 이상의 재활이 불가피합니다. 내년 열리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출전 역시 사실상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박용우는 울산 시절부터 홍명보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수비형 미드필더였습니다. 수비라인을 보호하고 전진 패스로 공격을 전개하는 능력이 뛰어나 대표팀의 중원 핵심으로 꼽혔습니다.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대표팀의 큰 전력 손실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홍명보호는 과연 이 공백을 어떻게 메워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누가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